안녕하세요 11월 4주 황소투혼 부동산 이야기입니다. 이번주 아파트 부동산 시장의 분위기입니다. 한국은행이 현재 3.00%인 기준금리를 3.25%로 0.25% 올렸습니다. 사상 처음 6차례 연속 금리 인상이 단행됐습니다. 다만 미국의 통화 긴축 속도 조절 가능성, 안정된 환, 달러 환율 등 여러 상황을 감안해 보폭은 베이비 스텝, 0.25%피 인상 수준으로 인상폭을 좁혔습니다. 하느니 금리 인상 보폭을 좁히며 속도 조절에 나서면서 부동산 시장은 우려와 기대가 공존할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계절적 비수기로 거래가 많지 않고 금융이자 부담이 가중되고 있어 거래부진과 매수심리 위축은 당분간 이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기준금리 인상 기조가 멈추지 않는 한 부동산 시장의 온기가 돌기까지는 시간이 더 필요한 상황입니다. 양주 KB 시세를 살펴보면 매매 가격 증가율은 마이너스 1.63, 지난주 대비 마이너스 0.31 하락하였으며, 매도자 우위 지수는 93.7, 지난주 대비 마이너스 1.6 하락하였습니다. 다음으로 아파트 매물 호가 변동 사항을 살펴보겠습니다. 경기도 양주시 전체 95개 아파트 단지의 매물 개수는 총 2,320개로 지난주 대비 1,203개 감소하였습니다. 5개 단지에서 매물 5건이 가격을 올리고 19개 단지에서는 31건이 가격을 낮췄습니다. 이번주는 가격을 낮춘 매물이 26개 더 많아서 호가가 다소 하락하는 분위기가 나타났습니다. 대략적으로 이번주 가격 변동 단지와 매물을 살펴보면, 첫 번째로 삼북동 양주한승의 1 0이동 4층 84제곱미터 매물은 지난주 2.4억에서 2.3억으로 0.1억 가격을 낮췄습니다. 덕정동 봉우마을주공 5단지의 510동 4층, 59제곱미터 매물은 지난주 2.6억에서 2.4억으로 0.2억 가격을 낮췄습니다. 덕정동 양주 서히스타힐스 1단지의 103동 5층, 72제곱미터 매물은 지난주 4.5억에서 4.3억으로 0.2억 가격을 낮췄습니다. 현재 매물 호가와 최고 실거래가를 비교하면 전체 매물 2,320개 중에서 최고 실거래가보다 호가가 높은 매물은 207개, 8.92%이며, 호가가 낮은 매물은 1556개, 67.07%, 동일 매물은 45개, 1.94%입니다. 전체 매물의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보다 마이너스 6.38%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최근에 거래된 직전 실거래 가격과 호가를 비교해보면, 직전 실거래가보다 호가가 높은 매물은 1295개, 55.82%이며, 직전 실거래가보다 호가가 낮은 매물은 410개, 17.67%이고, 가격이 동일한 매물은 103개, 4.44%입니다. 전체 매물의 평균 호가는 직전 실거래가보다 8.84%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실거래가 추이를 분석해보면 경기도 양주시 95개 아파트 단지에는 237개 평형이 있는데요. 그중 23개 평형에서 9.7% 비율로 직전 거래 가격이 신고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직전 실거래가가 최고 실거래가보다 낮게 거래된 비율은 66.67%로 최고 실거래가보다 평균적으로 마이너스 19.51% 낮게 거래되었습니다. 이번에는 경기도 양주시 아파트 단지의 호가 순위를 살펴보겠습니다. 옥정동 양주 옥정신도시대 박노블랜드 더 시그니처 평당가가 1840만원으로 1위로 나타났으며 덕정동 양주 서히스타힐스 2단지 평당가가 1701만원으로 2위, 옥정동 옥정 센트럴파크푸르지오 평당가가 1557만원으로 3위, 덕정동 양주 서히스타힐스 1단지 평당가가 1502만원으로 4위. 이어서 옥정동 이 편한 세상 옥정더 퍼스트, 옥정동 옥정 중앙역 중흥에스 클래스 센텀시티 세 블록, 옥정동 이 편한 세상 옥정어반 센트럴, 옥정동 이 편한 세상 옥정 메트로폴에 등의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호가는 실거래가와 가격 차이가 크게 발생할 수 있으니 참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